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HLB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FDA 악재로 주가가 4만 원대까지 한번 훅 내려앉았다가 지금 현재 상반기 지나 이제 하반기 진입하면서까지 야금야금 열심히 영차영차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 주말 앞두고 주가가 살짝 꺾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약간 불안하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하루 이틀 주가에 목숨 걸 만한 그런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당장 다음 주 주가 좀 똑똑하게 대비해 가실 수 있게 HLB 현 상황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FDA 관련된 이슈들 한번 팩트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2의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 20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 원, 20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1,000만 원 법니다. 뭐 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HLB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HLB 현재 간암신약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허가 서류를 올 가을에 이제 다시 재제출할 예정입니다. 10월에 미국 FDA의 자사 간암 치료제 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허가 재심사를 신청할 예정이라는 언론 보도에 긍정적인 입장을 취하지 않은 상태이기는 해요. 실망 매물이 조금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에요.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FDA 재도전 이슈들, HLB 입장에서는 좀 더 준비가 된 다음에 뭔가 좀 확정이 된 다음에 공시를 내고 싶었는데 그냥 마구잡이로 뉴스 기사가 먼저 터지고 있다 보니까 좀 난감한 거죠. 한번 아무래도 고배를 마셨다 보니까 이번만큼은 언론 플레이로 주가나 혹은 FDA 이슈가 조금 망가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좀 큰 것 같습니다. HLB 주주연대인 주가행에서 지금 현재 관련 일정을 가급적 밝히지 말아달라는 요청도 있었고, 장기 주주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측면에서 FDA 재제출 신청 일정에 대한 언급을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고 있다. 확실하게 이제 주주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괜한 언론 플레이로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고 싶다라고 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게다가 언론에서 언급된 일정이 실제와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HLB 간암신약 관련해서 당연히 FDA 재신청을 하고 있는 것은 맞지만 뉴스 기사로 나오고 있는 일정과 세부사항이 약간 다르다. 이걸 조금 여러분이 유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니 뉴스 기사 터졌는데 HLB가 부랴부랴 막 이거 아니라고 해명 기사 냈대요. 이런 자극적인 이슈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어요. HLB가 아니 우리 FDA 재도전 안 할 건데요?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일정은 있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검토 중이지만 가짜 뉴스가 많이 끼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급이 조심스럽다고 했을 뿐이지 FDA 이슈 관련해서 리보세라닙이라는 재료가 소멸됐다고 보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서류 제출까지 시간이 걸리는 이유도요. 기존에 제출한 데이터가 워낙 방대하기도 하고 이번에야말로 좀 완벽하게 제출을 함으로써 신약 승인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좀 신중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HLB 관련돼서 자극적인 뉴스 기사가 쏟아지는 게 특히나 조금 HLB 이 기업 입장에서는 조금 달갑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언론이 조금 잠잠해진 것뿐이지 여러분이 걱정할 만한 그런 이슈 아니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리보세라닙 이번 FDA 재심사 관련해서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리포트는 어떤지 제가 한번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야. 특히나 HLB처럼 재료가 확실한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진짜 정보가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가면서 똑똑하게 주식할 수 있는 꿀팁 꼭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드리는 선물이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010-5962-5239 여기로 종목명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파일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 자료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